안녕하세요. 여러분, 김사랑 트레이더입니다. 자, 여러분, 일단 리플에 대한 새로운 소식이 나왔어요. 현재 리플의 가격은 위아래 변동 없이 이렇게 약세를 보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래들은 계속해서 리플을 매집하고 있다는 그런 내용인데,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업비트에서도 마찬가지고 여러 코인들이 가격 상승을 보이고 있죠. 그 중에 웨이브도 크게 한번 상승 나왔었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보유한 리플, 이 엑스알피만 가격 변화 없이 횡보만 하고 있는 그런 상황에도 불구하고 이런 시기에도 리플의 고래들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고 있대요. 이렇게까지 매집을 해대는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했죠. 자, 현재 우리가 갖고 있는 리플의 동향을 좀 살펴보면 이 지점에서 반등을 시작하다가 약간의 하락을 보였다가 다시 여기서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전반적으로 보면 이런 형태로 횡보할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처럼 큰 변동이 없을 때 매수를 받아야 되는 기회인 거죠. 리플의 경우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렸듯이 이 육백 원 구간에서 꾸준히 매수 받아보셔야 하고요. 현재는 지금 다른 코인들이 가격 상승을 보여주면서 계속 주목을 받고 있지만 리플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 상황 나올 거니까 지속적으로 매수해서 약간이라도 보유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 그리고 남은 시드머니를 활용해서 지금 상승세를 보이는 다양한 종목들 단기적으로 단타 매매하셔야 된다 말씀드리고 있죠. 자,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면서 그 관심에 보답하고자 코인에 관한 관점을 꾸준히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빠르게 정보 받아서 수익 얻어가실 분들 어떻게 참여하면 되냐? 지금 바로 보이시는 이 영상 상단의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팔 육오일육 여기로 숫자 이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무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별도의 비용이나 금전 요구 그딴 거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지금 운영되고 있는 무료 상담 카톡방 한번 보세요. 지금 실시간으로 중요 이슈와 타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구독자분들 수익 내고 있는 거 보이시죠? 물론 포지션 공유나 관점 분석이 백 퍼센트 다 맞다 이렇게 장담할 순 없지만 그래도 혼자 분석하면서 마이너스 보는 것보다는 구독자분들과 소통하면서 투자하면 더 즐겁지 않을까 싶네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백 퍼센트 무료 상담입니다. 원하시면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팔 육오일육 숫자 이 보내주시면 됩니다. 제가 필요한 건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입니다. 자, 여러분, 비트코인의 가장 큰 이벤트라고 할 수 있는 반감기에 대한 주제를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비트코인 반감기는 날마다 조금씩 변화하는데 제 예상으로는 이천이십사 년 사월경으로 예상되고요. 아직 일 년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예, 저 또한 아무래도 트레이딩을 하다 보니까 다양한 종목들의 트레이더분을 만나게 되고 자연스럽게 이런 이슈에 대해서 얘기들을 하게 되는데요. 얼마 전에 투자 얘기를 하다가 코인 시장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됐어요. 제가 비트코인 반감기에 대해서 여쭤봤는데 의외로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아는 사람들한테도 대충 얘기는 들어봤는데 정확한 내용은 모른다, 뭐 이런 게 대부분이었고요. 물론 코인 투자가 뭐 주가 아니지만 그래도 투자가 주업인 사람들이었는데 말이죠. 저는 늘 누구나 아는 이 비트코인 반감기에 또다시 같은 형태로 불장이 찾아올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코인 투자를 오래 해오신 분이라면 저랑 같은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을 텐데요. 비트코인은 지금까지 이천십이 년, 이천십육 년, 그 다음 이천이십 년 이렇게 세 번의 반감기를 거쳤어요. 자, 이천십이 년은 거의 모든 사람들이 모를 때였고 이천십육 년과 이천이십 년 이 반감기 후에 이천십칠 년, 그 다음 이천이십일 년 이때 불장이 찾아왔는데 네 번째 찾아오는 이천이십사 년 이때 반감기와 코인 시장의 불장이 예견되어 있는 이천이십오 년, 이게 사 년마다 반복되는 이벤트가 또다시 같은 형태로 찾아올까? 예, 누구나 아는데 과연 또다시 불장이 찾아올까? 예, 저의 생각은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다시 불장은 온다라고 생각해요. 자, 사실 비트코인의 가격 상승은 반감기를 얘기하지 않으면 성립할 수가 없다고 봅니다. 반감기마다 채굴 보상량이 줄어들기 때문에 그 가치는 이제 오르는 이런 단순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시간이 지날수록 채굴에 대한 비용은 늘어나고 채굴자들이 수익을 가져가려면 가격이 올라가야만 하고, 예, 이렇게 되는 거예요. 사실 반감기의 이슈는 저랑 구독자분들처럼 코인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나 알고 있는 내용이지 코인 투자하지 않는 사람들은 반감기 모르는 게 대부분이죠. 예, 결국 불장 찾아오고 언론과 미디어의 호재 뉴스가 다시 나오기 시작하면 그때 코인을 등한시했던 투자자들도 다시 시장으로 흘러 들어오게 돼 있어요. 고점에서 물려서 고통받다가 그제서야 공부하게 되고 반감기라는 것도 그때야 알게 되겠죠. 자, 신규 자금을 시장으로 끌어들이는 그런 도구로서는 반감기만한 것이 없다고 생각해요. 즉 이건 세력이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최고의 명분이라는 거죠. 항상 그래왔듯이 시장의 사이클은 매번 이런 식으로 흘러갑니다. 자, 차후에 버블이 극도로 심하게 끼고 반감기란 것을 전 세계인이 알 때쯤에는 금융 세력가들은 뭐 반감기를 이용해서 개인들 이제 고점에 묶어놓은 채로 어마무시한 물량을 던져버릴 수도 있겠지만요. 하지만 아직은 아니란 생각이 들어요. 이제야 규제를 하고 제도권에 들어가는 그런 초입 단계고 메이저 금융기관들도 진입하는 그런 시점입니다. 이 기회의 시장을 세력들이 가만히 둘 리가 없어요. 최대한 뽑아먹으려고 노력할 거고, 그러기 위해서는 가격 상승시켜야 되고, 그리고 가격이 상승하려면 투기성이 있어야 돼요. 또한 내년에는 미국 대선이 있는 해잖아요. 암호화폐에 관한 정책들과 그로 인한 코인들의 가격 변동, 지지율을 얻을 수 있는 수단이라는 거를 그들이 알고 있을 거고 분명히 그걸 이용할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또한 가격이 오르고 제도권에 편입이 돼야 차후에 걷어들이는 세금도 늘어나겠죠. 자, 알트코인이나 비트코인에 물려서 오랜 기간 힘들어하고 계신 분들 많으시죠?
그렇지만 반감기, 현물 이티에프 출시, 리플의 승소, 러우 전쟁 종전 뭐 이렇게 큼지막한 이슈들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물론 악재들도 나오겠지만 앞으로 호재들을 생각해야 긍정적인 마음으로 버틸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앞으로도 좋은 정보, 좋은 자료 담은 영상들 많이 만들어 드리려고 해요. 그런 저에게 필요한 거, 제 채널 키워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이런 정보 외에 더 많은 정보 받고 싶거나 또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칠오팔팔 육오일육 여기로 숫자 이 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저희 구독자분들께 드리는 무료 카톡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